음, 오늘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바게트빵, 사과, 포도주스를 먹어야겠구만. 마침 엄청 배가 고프단 말이지. 어디 한번. 택배 왔습니다. 뭐야, 나 택배 시킨 적이 없는데? 아, 그래. 붕붕이가 가정용 로봇을 준다 했지. <laughs> 아이, 박스가 왜 이렇게 커? 아이, 아이, 짜라란 짜라란 쿵짝짝 쿵짝짝. 어, 어, 뭐야? 아, 아이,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제, 제 이름은 가정용 DDD. 음, 너가 가정용 디디디군. 예, 맞습니다. 아, 아, 무, 무슨 일을 하면 될까요? 어, 잠깐만, 잠깐만. 차, 차렷. 음, 나한테 완벽한 밸런스 밥을 줘. 배, 밸런스에 맞게 밥을 드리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과연 무슨 밥을 줄까나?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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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치우시고, 아이, 아이, 잠깐만요. 아이, 잠깐, 아, 이게 아닌데. 아, 그, 그러니까 이게, 이게, 어, 그러니까, 어, 아, 그, 그게. 아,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책상이 좀 망가질 수도 있죠. <laughs> 아, 그쵸, 그쵸. 짠, 완벽 밸런스 밥입니다. 밥이 아니라 민트 초코잖아. 아니네, 그냥 민트네. 암튼 내가 민초파인 건 어떻게 알고? 야, 이거 비누잖아. 비, 비누라뇨? 아니, 니도 못 먹는 걸 왜 나한테 줘? 아, 고철덩어리네. 그냥 버려야겠다. 아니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진짜 잠깐만요. 또 왜? 저 청소 잘합니다. 청소 잘하는 애가 이렇게 어질러 놓냐? 아, 이거 뭐냐, 재활용해야겠다. 부셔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저, 싸움 좀 잘합니다. 싸움을 잘한다고? 예, 그렇습니다. 제가 왕년에 뭐냐, 어? 로봇들 다 씹어먹고 다녔습니다. 음, 좋아. 그러면 그 녀석이랑 싸우면 전투력을 좀 알 수 있겠군. 좋아, 나랑 가지.